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영상이 늦어진 이유는 여러 가지 바빴던 것도 있지만 제가 일단 조심스러웠어요. 이제 어쨌든 제가 한 기업에 몸을 담게 되었다 보니까 어떤 부분까지 공유를 하고 말을 할 수가 있는지 조심스러운 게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좀 알아보느라 시간이 걸렸고요. 오늘은 아마도 취준생 구독자분들이 가장 많이 궁금해 하실 것 같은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저의 취업 스펙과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개인적인 팁입니다. 사실은 제가 이렇게 즉석에서 말하는 게 아니라 지난 12월에 최종 결과 기다리면서 써둔 글이 있어요. 합격 영상에서도 말을 했지만 지금 합격한 기업의 최종 면접 예감이 너무 좋았고, 그래서 사실은 합격을 좀 기대하고 있었던 상황이라서 합격을 바라는 마음으로 블로그에 제가 생각하는 팁을 써놨고요. 그리고 또 제가 지금 말하면 어느 정도 결과론적인 얘기를 할 수도 있는데 이때는 정말 합격을 할지 아닐지 몰랐던 때라서 진짜 생각이 좀 나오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의 스펙과 팁을 아낌없이 공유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퇴근한 후라서 조금 그렇습니다. 얼굴 컨디션이 그렇습니다. 2025년 하반기 취준 결산 그리고 꿀팁, 문과. 안녕하세요, 젤입니다. 이 글을 쓰고 있는 지금은 12월 7일 새벽 최종 면접까지 마친 지 얼마 안 된 시점에 쓴 글입니다. 앞서 나온 1차 면접 4개가 모두 탈락이었죠. 그래서 내년까지 취준 이어갈 마음의 준비를 하고 있던 찰나 갑자기 남은 카드 2장이 다 최종 면접까지 가면서 엊그제 하루 동안 면접 2개를 보고 왔습니다. 여기까지는 다 아시는 내용이고요. 최종 합격했다 치고 팁을 올려봅니다. 이 글이 공개로 올라가는 날은 제가 정말 기쁜 날일 것 같습니다. 제가 이 글을 지금 공개로 올릴지 말지는 조금 더 고민을 해보고 일단 영상으로만 공유를 드리는 걸로 할게요. 목차, 기업별 전형 결과, 스펙, 내가 생각하는 전형별 꿀팁. 네, 제가 일단 이 표를 공개하는 이유는 저도 앞길이 막막할 때 나만 탈락하나 싶을 때 다른 분들이 이렇게 블로그에 올려주신 후기를 보면서 아, 저 사람도 최종 1승을 할 때까지 정말 많은 기업에 떨어지고 나서 1승을 했구나 이런 생각에 힘을 얻었었어요. 그래서 이걸 보고 있는 여러분들도 그런 다독임이 좀 전해졌으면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가리개를 좀 치워보고 보여드리면 제가 최종 면접 본 두 곳은 일단 블라인드 처리를 할게요. 이렇게 쭉 내려볼게요. 네, 이렇게 됐습니다. 합격률은 제가 계산을 안 해놨네요. 합격률은 계산을 안 해놨고 보시면 서류는 여기까지가 8개고 그리고 서탈한 기업 26개, 총 해서 34곳 맞나요? 6 더하기 8은 14 맞죠? 정말 취준 끝나니까 이런 기본적인 산수까지도 머리가 굳어버린 요즘입니다.
저 인적성 통과했습니다. 총 34곳에 서류를 넣었고요. 이 수많은 기업에 서탈을 했고 이 8곳에 서류 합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인적성은 8곳 중에 6곳에 합격을 했고요. 1차 면접은 6곳 중에 2곳, 최종 면접은 2곳 중에 1곳 해서 정말 기적적인 <laughs> 1승을 이뤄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아모레 퍼시픽만 수시 채용이고 나머지는 다 공채였고요. 일단 지원 기준은 산업군, 내가 가릴 처지가 아니다. 뭐 제조업이든 소비재든 뭐든 다 쓰자. 근데 딱 하나, 뷰티는 많이 피했어요. 그러니까 뷰티를 사실 더 쓸 수 있었거든요. 근데 뷰티 인턴십에서의 기억이 그다지 좋지 않았기 때문에 뷰티는 정말 굵직한 기업 두 곳에만 썼었고요. 그리고 기업 규모는 일단 대기업 위주로 쓰되 중견이어도 내가 이름을 들어본 유명한 기업이면 썼습니다. 그리고 직무 같은 경우는 일단 마케팅을 최우선으로 썼고요. 마케팅이 없다 싶으면 영업이나 영업관리, 그리고 그것도 없다 싶으면 PD나 PR 이런 식으로 써서 실제로 홈쇼핑 PD 같은 경우는 면접까지 갔었어요. 하지만 면접에서 떨어졌습니다. 표를 보면 아시겠지만 금융권에서는 서합률이 정말 제로였고요. 제조업도 두산 말고는 합격한 곳이 없었어요. 이렇게 금융과 제조업에 안 먹힌 이유를 스스로 생각해 봤을 때는 디지털 마케팅 쪽으로 인턴 경험을 쌓아왔기도 하고 또 제조업계에서는 아무래도 특히 영업 쪽에서는 좀 여자를 덜 선호하는 경향도 있고 그리고 저는 금융 쪽 경험이 진짜 거의 전무하거든요. 이런 이유 때문이라고 생각을 해서 그래서 만약에 금융이나 제조업으로 가시고 싶다 하시면 미리 그쪽으로 인턴이나 관련 경험을 쌓아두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서류를 쓰다 보면 좋은 게 내가 먹히는 데가 어딘지 안 먹히는 데는 어딘지 내 핏을 알 수 있고요. 그렇다고 해서 포기할 건 없다. 왜냐면 핏이 안 맞다고 생각한 곳에서도 뜬금없이 갑자기 면접을 보게 될 수도 있는 그런 날이 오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저는 이 하반기가 두 번째 시즌이었고요. 첫 번째 시즌은 24년 상반기가 첫 시즌이었고 그때는 11군데 넣고 한 군데 서합 후에 1차 면접 탈락한 쓰라린 기억이 있습니다. 자, 이쯤 되면 이런 데 합격과 불합격을 한 너는 어떤 스펙을 갖고 있냐 궁금하시겠죠? 자, 저의 스펙입니다. 낱낱이 공개합니다. 나이 및 성별, 01년생 19학번 여성입니다. 남성 아닙니다. 학력, 성균관대학교의 Culture and Technology 융합 전공이라는 이런 긴 이름을 가진 학과가 있는데요. 경영학 복수 전공을 했고 24년 8월에 졸업해서 약 1년 정도의 공백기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좀 여담인데 사회과학 계열이라는 계열제로 진입을 해서 2학년 때 개인적으로 학과 진입을 신청해서 이 콘텐츠 전공으로 자발적 진입을 한 케이스입니다. 저는 주로 디지털 마케팅이나 뭐 영상 콘텐츠 관련 수업을 들었었고요. 그리고 학점은 4점대 초반입니다. 오픽은 IH고요. 토익은 기간 만료돼서 못 넣습니다. 인턴은 3번을 했습니다. 시간 순으로 commerce도 하고 앱도 하는 해피문데이라는 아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여자분들은. 스타트업에서 마케팅 인턴으로 6개월을 했고요. PT코리아라고 하는 거기서 브랜드 제휴 3개월을 했고 또 마지막으로는 한 뷰티 브랜드에서 북미 인플루언서 마케팅 직무로 2개월을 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추가로 사무보조 아르바이트로 회사 생활을 한 번 더 했었는데요. 근데 이거는 서류 조건에 따라 안 쓸 때도 많았어요. 자격증은 사실 평범합니다. 사실 마케팅 지원자들의 평균에 비해서 제가 자격증이 오히려 열세한 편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마케팅 진짜 고스펙인 분들은 뭐 ADSP, 뭐 SQLD 몰라요. 저 모르는데 뭐 데이터 분석 약간 이런 것들이 있는 걸로 아는데 전 그런 게 없었고 컴활 2급, 그리고 구글 애널리틱스, GTQ 1급. 이 GTQ는 포토샵 자격증인데 제가 초딩 때 땄어요. 그래서 취득 연도가 2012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면허. 이거 운전면허 뭐 안 넣을 때도 많았습니다. 그 다음에 수상이 약간 그래도 저의 키 중에 하나지 않았을까 싶은데 마케팅 혹은 기획 관련해서 공모전 수상을 5개 정도 했어요. 이게 다 뭐 마케팅 학회 하면서 팀원들이 잘 하니까 어부지리로 이렇게 얻은 거긴 한데 어쨌든 그렇게 있고 성적 우수상 1개 이것도 칸이 있으면 넣었습니다. 그리고 학내외 활동은 총 5개인데 기본적으로 4개를 항상 넣고 유튜브는 웬만하면 안 넣었고 뭐 콘텐츠 관련 직무다 아니면 홈쇼핑 PD처럼 영상 관련 직무다 이럴 때는 넣었어요. 마케팅 학회를 1년 6개월 하면서 부회장도 했었고 또 학과 학생회장을 신생학과다 보니까 했었고 그리고 교환학생 버디 프로그램을 써서 약간 난 글로벌도 가능한 사람이라는 걸 살짝 어필을 했고 그 다음에 어린이 경제교육 봉사를 넣으면서 뭐 나는 좀 마음도 따뜻한 사람 이런 걸 약간 어필? 뭐 사실 그런 큰 의미는 없어요. 근데 넣고 보니 그런 것 같다. 그래서 저는 뭐 스펙이 다다익선이라고 생각은 하지만 너무 겹친다 싶으면은 그 중에서 핵심 스펙만 넣는 게 어떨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해외 경험 넣는 칸이 요즘 많잖아요. 졸업 후에 호주 워킹홀리데이 6개월 갔다 온 거를 많이 썼었습니다. 여기까지가 저의 스펙입니다. 어떤가요?
어떤 분들은 정말 고스펙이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데 유튜브 댓글만 봐도 와, 이 스펙이 어떻게 취업 이렇게 힘들어, 와, 성대도 힘들거나 막 이렇게 반응을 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물론 기준에 따라 다르겠지만 사실 저는 대기업 마케팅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저의 스펙이 그렇게까지 <laughs> 대단한 스펙은 아니다라는 거를 취업 준비하면서 이제 면스분들, 다른 분들 스펙 보면서 알게 됐고, 근데 또 너무 좌절하시면 안 될 게 사실 저보다 스펙이 객관적으로 그렇게 다양하지 않아도 어려운 기업 가고 저는 봤거든요. 인턴 없어도 막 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당연히 높고 다양한 스펙은 기본적으로는 도움이 많이 되겠지만 면접이나 이런 곳에서 뒤집을 수 있는 확률이 존재한다고 생각해요. 나 스펙 진짜 초라한데 어떡해 하고 너무 좌절하지는 말기. 지금부터는 합격 전에 제가 <laughs> 작성해둔 전형별 꿀팁을 공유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저는 약간 기억이 살짝 빛을 발해서 취준생 신분 벗어난 지 얼마나 됐다고 <laughs> 까먹은 게 있나 봐요? 모르겠어요. 한번 봅시다. 일단 서류입니다. 가장 중요한 거 바로 난사입니다. 특히 여러분이 문과다. 재지 말고 난사하십시오. 그 이유는요. 일단 첫 번째, 이 기업 붙어도 안 가고 싶은데? 라는 고민은 진짜 무의미합니다. 막 면접 우수수 떨어지잖아요. 그러면 아, 그때 거기라도 좀 넣어볼 걸 이런 생각 들고요. 두 번째로 이 기업 넣어도 어차피 안 될 것 같은데? 이 고민도 무의미합니다. 왜냐면 생각하지도 못한 곳에 서압 갑자기 될 확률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저는 서류가 본선 진출 카드라고 생각을 해요. 서류를 붙어야 그 뒤에 수많은 전형들, 인적성, 1차 면접, 2차 면접을 응시할 자격이 주어지잖아요. 그래서 그 뒤에 전형들 뚫기 당연히 어렵지만 결국에 그걸 해볼 수 있는 기회가 서류 합격자들에게만 주어진다. 그러니까 초반에 최대한 많은 카드를 확보해주는 게 심리적 안정감에도 굉장히 좋다라는 말을 하고 싶고요. 그리고 자기소개서 관련해서는 이렇게 썼어요. 글에 내가 추상적인 표현을 쓴 게 있다면 모두 구체적이고 사실적인 표현으로 바꾸기. 그리고 이거는 근데 사실 이거는 제가 다 회사 생활 비법 노트 컨설턴트님에게 여러 번 컨설팅을 받았는데 그게 영상으로 남아있거든요. 거기에 나오는 팁들이 자기소개서는 대다수라서 그 영상도 이거 보시고 나서 참고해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첫 문장 첫 단락에 핵심 요약 문장을 넣기, 그리고 뻔하지만 두괄식 그리고 스타 기법이 중요하다. 지원 동기는 보통 그냥 칭찬 나열을 하거든요. 이 회사는 이런 거 하고 있고 그래서 이런 성과 냈는데 이게 너무 잘한 것 같다. 내가 기여할 수 있다. 보통 이렇게 쓰는데 거기서 그거보다는 일단 현 활동에 대한 정의를 해요. 그 다음에 그 정의에 대한 근거로 칭찬 사례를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A 기업은 선제적으로 위기에 대응하는 기업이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어떤 상황에서 이러한 활동을 하며 이런 성과를 이뤄냈기 때문입니다. 이러면 좀 더 인사이트 있어 보이지 않나요? 그리고 보통 초반에 자기소개서 쓸 때 실수하게 되는 게 모든 상황 설명을 막 구구절절 하게 되는 게 있어요. 하지만 구구절절 쓰지 말고 핵심 위주로 쌉티처럼 수정하는 연습을 하기. 네, 이것도 다 회사생활 비법노트님에게 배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건 개인적인 팁인데 자기소개서 쓸 때 초반에 가장 많이 어려운 게 뭐냐면 각 문항마다 어떤 경험을 써야 될지 어떤 흐름으로 써야 되는지를 모르겠는 거죠. 그럴 때 저는 이 워니의 자소설 세상이라는 블로그가 있는데 여기를 많이 참고를 했거든요. 이분은 컨설턴트님도 아니고 그냥 취업한 아마 직장인 분이신데 약간 취미로 쓰시는 것 같아요. 이분 블로그를 강추드립니다. 제가 설명란에 링크 넣어둘게요. 그리고 저는 자기소개서 작성 루틴을 공유드리자면 일단 전 되게 효율 추구형 인간이에요. 즉, 최대한 적은 시간과 에너지를 쓰고 싶어하는 사람이라서 저는 좀 GPT를 많이 썼다. GPT를 그냥 쓴 거가 아니라 유료 구독을 하면 나만의 프롬프트를 넣어서 챗봇 같은 걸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 두 개를 만들었어요. 루틴은 이렇습니다. 요거는 제가 말로 설명하면 그냥 그대로 읽는 것 같아서 이거 잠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자소서를 계속 쓰는데 소합이 많이 안 된다 하면 컨설팅 한번 받아보는 거를 추천해요. 왜냐면 혼자 쓸 때는 사실 감이 많이 안 잡히고 어떤 부분이 잘못인지 좀 알기가 어려워서 만약에 내가 N시즌인데도 소합률이 낮고 방향성을 잘 못 잡고 있는 것 같다 하면 컨설팅 추천드리고, 저는 이제 저를 도와주신 회사생활 비법노트님, 광고 아닙니다. 도움 받았으니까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다음은 인적성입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살짝 인적성에 약간은 자신이 있는 게 역량검사 말고 인적성, 공부해서 시험치는 그 인적성은 5개 중에 4개를 합격을 했고요. 탈락한 한 곳은 그 모의고사가 아예 없는 좀 특수한 형태의 시험이거든요. 그래서 그거는 어쩔 수 없었다라고 혼자 좀 합리화를 해봤고요. 그리고 좀 두산의 디켓이라고 인적성이 살짝 어렵기로 유명한 거에 있는데 그걸 통과를 했어요. 그래서 살짝 자신 있다. 저의 주관적인 꿀팁은 초반에 미친 듯이 공부해라. 네, 저는 이번 하반기가, 그러니까 두 번째 시즌이 바로 인적성을 처음 쳐보는 시즌이었거든요. 그래서 너무 무서웠어요. 나 너무 너무 자신이 없고 너무 막막하고 너무 낯설고 이거 다 떨어지면 면접도 못 간다는 그 공포가 좀 컸어요. 인적성 준비할 때 그 10월달 열품타 기록인데 첫 인적성이 10월 10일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일주일 전부터 공부를 한 거죠. 이 3일은 살짝 사정이 있어서 공부를 못했는데 보시면 뭐 적게는 뭐 3시간, 많게는 8시간까지 매일 이렇게 열심히 공부를 했잖아요. 그래서 뭐 이 시간이 저는 사실 막 비교적 많은 시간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근데 저 스스로 생각했을 때는 모든 유형의 풀이법이 대강은 파악됐다라고 느껴질 정도가 저 정도의 순공 시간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초반에 공부할 때는 당연히 컴퓨터 메모장과 계산기로만 푸는 연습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렇게 빡세게 준비를 초반에 하니까 나중에는 공부를 많이 할 필요가 없었어요. 뭐 면접 보다가도 인적성 생기면 그냥 그 전날에 모의고사 한두 개 풀어보고 봤고 그게 합격을 했고 약간 그랬거든요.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인적성이 수능처럼 100점 가까이 맞아야지 1등급이고 합격이고 이런 게 아니잖아요. 인적성은 일단 기준을 모르는 상대평가고 인적성이니까 인성검사의 영향도 있기 때문에 저는 이거 진짜 망쳤다 라고 생각했는데도 붙은 경우가 꽤 있었어요. 그래서 잘 안 풀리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일단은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게 좋고, 그리고 인성검사 팁은 제가 이따 AI 역검 얘기할 때 같이 풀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교재는 저는 그 맨 처음에 유형 파악할 용도로는 해커스 20 대기업 그거 풀었고, 그 다음에는 기업별 시대 에듀의 최근 버전 교재를 이북으로 풀었어요. 근데 밀리 구독자분들은 밀리 은근 최근 교재 많거든요. 그러니까 돈 쓰지 말고 일단 찾아보세요. 그 다음에 유형. 저는 사실 고등학생 때부터 막 국어 이런 거는 솔직히 좀 잘하는 편이었어서 언어 이해는 어렵지 않았는데 정말 문과답게 자료 해석이나 응용수리가 정말 어려웠어요. 그래서 저의 미세 팁이 있다면 자료 해석 같은 경우는 처음에 어떤 자료들인지를 빠르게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자료 해석은 보통 정답이 3번 이후에 많이 나오는 것 같더라고요. 뇌피셜. 그래서 거꾸로 선지를 점검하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 다음에 응용수리 같은 경우는 저도 진짜 수학을 못하는데 처음에는 되게 어려운데 사실 유형 파악을 하고 반복 학습을 하다 보면은 오히려 쉬워지는 것 같거든요. 난이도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그래서 초반에 어쩔 수 없이 문과라면 좀 머리 싸매고 고민하고 막 고통스러운 시간이 있어야 된다. 그거를 그 통곡의 벽을 넘어야지 어느 정도 경지라고 하기도 뭐하고 그냥 할 수 있는 수준에 이르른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아요. AI 역검도 4곳 중에 3곳에 합격을 했고, 사실 AI 역검은 또 내피셜이지만 탈락률이 그렇게 높지는 않은 것 같아요. 다들. 네. AI 역검 떨어진 한 곳이 있는데 거기는 되게 되게 어려운 영어 speaking test를 같이 봤어요. 그거를 제가 못 봐가지고 그것 때문에 떨어지지 않았나 생각을 합니다. 일단 게임 같은 경우는 N-백이라고 진짜 어렵기로 유명한 게임 있잖아요. 저도 처음에 AI 역검 두 번째까지 봤을 때는 이거 감을 못 잡아서 막 틀렸어요. 근데 그 유명한 원센의 영상 있잖아요. 그거를 좀 진짜 차분하게 이해를 해보고 적용을 하면은 진짜 쉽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제대로 익히면 진짜 쉽다. 그다음에 길 만들기는 허니유님 영상도 도움되고요. 그다음에 약속 정하기에서는 건물 위치 기억하기에서는 손가락 사용하면은 진짜 그냥 거저먹는 거고, 버스 번호 기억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나름 기억해보겠다고 쓴 방법이 25, 489, 6, 39 이런 네 가지 숫자가 있으면은 음정을 다르게 해서 구분을 하려고 했어요. 2, 5, 4, 8, 9, 6, 3, 9, 5, 1, 7 이렇게 <laughs> 번호마다 음정을 다르게 스스로 뱉어서 좀 빠르게 구분해서 기억하려고 노력을 <laughs> 했던 것 같고요. 음식 종류는 이름으로 막 파스타, 스테이크, 뭐 파전 이렇게 기억하면은 너무 시간이 오래 걸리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색깔로 기억을 해라. 그 다음에 겹치는 색깔에 집중하면서 구분해 나가는 게 더 효과적인 것 같다. 마법약 게임은 진짜 잘 안 나와요. 고양이 술래잡기랑 같이 잘 안 나오는데 그래도 어떤 기업은 요구를 하더라고요. 아따피셜 팁에서 본 것 같은데 뭐 빨간색은 뭐 우리 편, 파란색은 약간 악당 이런 식으로 좀 편을 나눠서 계속 기억하면 쉽다? 이런 팁을 본 것 같고 그 팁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자, 인성검사입니다. 인성검사는 많은 사람들이 팁으로 일관성이 정말 중요하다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최대한 솔직하게 답변을 해서 일관성은 높이되 제 성격이나 성향 중에서 다소 치명적일 것 같은 부분만 조금 조정해서 답변을 했어요. 근데 그렇게 약간 치명적일 것 같다라고 생각한 부분이 딱 한 개였어요. 그래서 그걸 안 까먹고 그냥 그렇게 답변을 할 수 있었던 것 같고, 인성 검사는 사실 노력으로 커버할 수 있는 건가 싶은 부분이라서 착하게 사셨으면은 아마 문제 없지 않을까. 네. 그리고 여기까지가 인적성이고 다음은 면접입니다. 일단 면접은 가장 중요한 태도가 저는 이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포장하거나 그럴듯하게 말해야지 이런 거 말고 진짜 솔직 담백하게 나를 보여준다는 느낌으로 대화하듯이 하는 게 진짜 중요하고, 사실 이렇게 말만 들으면 떨리는 <laughs> 상황에 가서 그 짬바 넘치는 면접관들님 앞에서 대화하듯이 하는 거 어려워요. 그리고 이것도 완전 케바케인 게 어떤 면접관님은 편하게 해주셔서 이 대화가라는 게 가능한데 어떤 면접관님은 정말 엄격하고 무섭게 하셔서 대화처럼 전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사실 케바케기도 하고, 그리고 면접은 볼수록 는다 이 말도 정말 맞는 게 저 또한 면접 볼수록 늘었기 때문에 6개 중에 가장 마지막에 본 2개에서 합격을 할 수 있었다고도 생각을 하고요. 어쨌든 이런 태도는 좀 인지를 해두는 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면접 준비를 보통 예상 질문이랑 답변을 써서 막 키워드별로 달달달 외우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은 예상 질문이 막 100개, 200개 끝이 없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저 이것도 유튜브에서 본 팁에서 살짝 제가 응용을 한 건데, 저는 4가지 키워드로 좀 구분을 해서 예상 질문을 나눠봤어요. 나, 직무, 산업, 인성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4가지로 좀 구분을 하는 게 좋다. 저는 면접 경험이 적을 때는 스스로 좀 가졌던 편견 같은 게 면접에 가면 나에 대해 많이 물어볼 거고 나의 과거 인턴이나 공모전 이런 경험에 관해서 많이 물어볼 거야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반은 맞고 반은 틀렸던 게, 물론 이런 걸 물어본 회사도 있었지만 이것보다도 저의 생각을 궁금해하는 회사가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나의 과거 경험을 정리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동시에 현재 이 기업이 가장 고민하거나 어려워하고 있는 부분이 무엇일까를 고민하고 그 방향성에 대해 내가 생각하는 솔루션을 좀 준비해가는 걸 추천드리거든요. 그리고 기업 지원 동기는 아까 제가 자기소개서 팁에서도 말한 것처럼 나만의 정의를 먼저 받고 들어가라. 그럼 좀 더 인사이트 깊어 보인다. 그 다음에 임원 면접. 보통 최종에서 임원 면접을 보는데 이것도 저의 적은 경험에서 말씀드리는 건데, 임원의 경우에는 살짝 약점을 공격하는 질문이 비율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1차 직무 면접 같은 경우는 얘가 진짜 직무에 적합한 사람인가를 보려고 했다면 2차 임원 면접 같은 경우는 하자 없어?
너 안 튈 거야? 너 이런 거 걱정되는데 너 아니야? 약간 이런 <laughs> 느낌의 면접도 있었어요. 그래서 나의 공백기나 낮은 학점이나 혹은 지금 지원 직무와 다른 직무에 대한 경험이 많다, 이런 부분을 좀 집요하게 물어보는 경향이 있고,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하는 것과 그리고 졸업 후에 워홀 가서 공백기가 생긴 거에 관련해서 그다지 좋게 보지 않는 시선들을 어떤 면접들에서는 느꼈거든요. 물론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회사처럼 면접이나 뭐 서류에서 유튜브와 워홀을 드러냈음에도 그래? 오케이? 하고 넘어간 아주 감사한 회사도 있지만 아닌 회사들도 있어서 여러분들에게는 저처럼 좀 SNS를 뭐라고 할까? 조금 규모가 없지 않은 SNS를 운영하신다거나 혹은 졸업 후에 좀 공백기를 만든 그런 활동들이 있다면 너무 드러내지 않는 것을 저는 개인적으로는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면접 탈락하고 상심하지 않았으면 좋겠는 게, 면접을 아무리 잘 봐도 스펙이 안 맞거나 TO가 적으면 떨어지는 경우가 있고, 또 면접을 못 봐도 스펙이 좋거나 TO가 많으면 붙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느꼈을 때. 그래서 면접은 진짜 운의 영역이 있으니까 너무 자책하거나 상심하지 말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유튜브에 옴스잡스님이라는 취업 유튜버 분이 있는데 이분의 면접 시리즈를 추천합니다. 제가 갖고 있던 면접에 대한 선입견, 프레임 같은 게 살짝 이렇게 많이 바뀌면서 제 면접 합격에 좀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해서 이 시리즈를 추천을 드립니다. 와, 여기까지 정말 길고 길었던 저의 팁을 공유 드렸습니다. 예. 혹시 이렇게까지 공유를 했는데도 궁금한 게 만약에 생긴다 하면은 댓글에 적어주시면은 질문이 많다면 제가 또 그걸 긁어 모아서 Q&A로 가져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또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What the dog doing?